이번 회의에선 지출구조를 혁신하는 방안들이 집중적으로 논의됐는데요. 여기엔 고용보험 미가입자도 출산이나 육아휴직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하는 개편안이 포함됐습니다. 계속해서 정지혜 기자입니다.
정부가 저출산 대응 정책 개편에 나섭니다. 임신과 출산을 직접 지원하고 고용과 주거 지원은 강화하는 방향입니다. 그동안 고용보험 가입자 중심으로 이뤄진 정책도 개편하기로 했습니다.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출산 여성 취업자 이십오만 명 가운데 약 구만 칠천 명이 모성보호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. 학습지 교사, 골프장 캐디 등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이거나 영세사업장에서 일하는 경우가 해당되는데 이들 고용보험 미가입자도 출산 휴가뿐만 아니라 육아휴직 급여와 비슷한 형태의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정부는 관계부처 협의를 통해 지원 대상 선정과 재원 마련 등 구체적인 계획을 마련할 방침입니다. 이미 경력 단절 상태인 중장년층 여성의 재취업 위주였던 기존 여성 일자리 사업도 개선됩니다. 출산과 육아 때문에 경력이 단절된 삼십 대 여성에 특화된 고용 서비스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. 전공이나 경력을 살릴 수 있도록 구직자에 맞는 관리 서비스를 제공할 방침입니다. 정부는 경제관계 장관회의에서 이 같은 방향으로 지출 구조를 혁신하기로 했습니다. 지출구조 혁신 방안은 내년도 예산안 편성과 올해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국가재정 운용 계획에 반영됩니다. KTV 정지혜입니다.